실생활과 좀 연관돼 있고 우리가 많이 듣는 질병들, 이런 질병들이 있을 때 회전근개 파열이 또 생길 수 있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현대인들이 이제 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이 듣는 질환들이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고지혈, 이런 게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이제 얘기 듣는 질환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과연 이제 회전근개 파열과 좀 연관성이 있느냐? 일단 답을 하자면 당연히 네, 연관성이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고혈압이 있으면은 혈액순환을 저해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는 당연히 어떤 부위든 혈액이 잘 가서 거기에서 영양분을 잘 공급해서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떨어진다면 앞에서 말한 과사용이나 미세 손상으로 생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그게 계속 쌓이게 되죠. 그래서 당연히 고혈압이 있으면 혈액순환이 안 좋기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또한 고혈압이 있는 경우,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에 혈액 응고와 관련된 약물들을 복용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혈액 응고에 영향을 끼치는 약물로 인해서 또 마찬가지로 회전근개 파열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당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어깨 질환에 있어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여러 영향을 끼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당뇨가 있으면 혈류가 당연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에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끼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뭐 오십견 같은 경우에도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발생했을 때도 훨씬 회복이 어려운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 논문에서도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어깨 수술 후에 재파열률이 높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지혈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혈관 내 콜레스테롤이 쌓여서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회전근개 파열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랑 좀 다른 요소긴 한데, 그 비타민 D는 이제 결핍이 되면 우리 근육을 마르게 시키고, 그러면 그 근육 마른 게 당연히 지방으로 변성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염증 관련된 인자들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 어깨 회전근개 파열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